가 아니다. 본캐 아까 다이아 찍어주고 왔다. 아, 부캐.
뻥치지 마라!
아니다. 팀이 캐리하긴 했지만 나도 한 게 있다. <clears throat> 도도맨 가렌 겁나게 못해요. 그렇군.
어떤 개새끼가 그러나.
과거의 정.
개잘한다!
엄마 사랑해 애가 했다.
어이, 깡둥이. 수직관계 감사하다.
스카 선물로 516번째 서포터가이 감사합니다. 도도맨.
난 영혼까지 죽은 건 아니야.
뭐, 이 새끼야!
<laughs>
난 도우리검!
좋아, 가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난 도우리라는 검을 가겠다.
일단 스킬부터 좀 익혀줘야겠다.
너 김보성 말투 따라하지 마라.
오케이.
진짜 더럽다!
의리.
우리도 하지 마라!
<laughs> 우리 의리 있는 사나이 아닌가?
이런,
내 피를 만들었어.
네 검은 잘렸다. 오, 씨발 새끼도 개무섭네.
<laughs> 괜찮다. 아니 뭐냐 얘네. 얘네 왜 싸우냐? 저기 상대 원딜이 없다.
미니언 생성까지
나아갈 길을
저런 미친놈.
30초 남았습니다.
저런 브론즈년.
그렇군. 찐짜오가 저기 있다.
<laughs> 얘 뭐냐?
공격 씨불!
야.
죽여라! 개새끼! 씹새끼! 쫓아가지 마라! 쫓아가지 마! 쫓아가지 마!
<laughs>
때리지 마! 때리지 마! 개새끼들아!
퍼스트 블러드.
그렇지!
나아가야 하지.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못한다, 병신들. 내 인생 살면서 저런 loser들은 본 적이 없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It is loser!
야, 어디가? 리브, 야, 리시 이거 도와줘. 이거 먹어야 돼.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아,
세상에, 어머님, 세상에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 사람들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좋아. 의리의 힘이다.
모두가
아무도 leash 안 해준다. 아, 죽을 것 같다. 레알이다.
아니, leash 안 해주나, 또라이 새끼들. 오!
오케이.
역시 뭔가 다르다. 뭔가를 보여주는군.
어떤 싸움을
좋아.
마음에 들었다.
나만 믿어라.
그리고 top은 씨발 판테온이다.
<laughs>
개새끼!
괜찮다. 내가 곧 간다.
폭력으로 끝내는 건 폭력뿐이야.
판테온 병신이 벌써 mana를 반 썼다.
<laughs> 뭘 했다고?
게다가 스킨도 끼고 있다.
뭘 했다고 벌써 만원을 반이나 썼나?
몰라, 병신인가 보다. 창을 계속 꽂는다.
오, 아프다, 씹새끼! 오! 오! 꺼져라! 판테온 병신아!
<laughs> 아, 존나 못해.
사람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아, 배 아파.
판테온 호구 같다.
아, 배 아프다. 아. <laughs>
평생 살면 저런 병신 같은 판테온은 처음 본다.
우린 지금 근데 거기에 있다.
그래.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우린 지금 잘하고 있다.
입에 담기 지금. 그래.
너 스펠 뭐 먹었냐?
둘 다 없지.
<laughs> 너도 여기 속하는 게 맞군.
너무 많이.
뭔 개소리냐! 내가 만약에 스펠 한 개를 안 빻으면 캐리를 못 땄고, 스펠 한 개를 못 땄으면 데스 한 개가 늘었다.
그렇군.
그래.
미안하다.
뭐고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해야지.
미안하다. 내가 너무 막말했다.
그렇지.
까불지 않겠다. 여기 가겠다.
그렇지. 그럼
멋지게 개홍 해달라. 잠깐만. 미드가 위험한데. 미드 짜오!
미드 버려!
짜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좋아, 여기. 야, 여기 너무 좋아. 가자.
과거의 죄를
도도맨, 멋지게 킬 따고, 우리 멋지게 집 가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 네가 먼저 때려야 된다. 내가 침묵을 먹지만 침묵을 쳐매기고 싶은데 저 방패가 너무 짜증난다.
오케이.
나이스! 지금이지! 돈다! 도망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너무 멋지다!
아, 귀엽겨.
우리의 천국, 우리의 희망, 브론즈 힘의 탐험, 도도맨과 개인팟, 빠밤, 뿜!
과거로 나아가야지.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역시 도도맨. 너무 재밌다.
최고지!
우리!
어떤 싸움이 기다릴지.
이제 미드 가고 top 가면 또 되겠다. 아, 롤 너무 재밌다. <laughs> 롤 너무 재밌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너에겐 재밌을지 모르지만 들에게는 지옥 그 자체일 수도 있다.
그렇군. 미안하다.
사람을 존중할 줄 알아야지.
그렇군. 내가 너무 태평하게 산 것 같군.
그리고 일단 판테온은 개새끼다.
예전에는 후회한 게 없어.
<laughs> 왜냐?
왜냐면 나와 같은 라인을 왔기 때문이지.
그렇군. 썩을 놈이군.
썩을 놈이지.
괜찮다. 내가 그 녀석 마음에 안 드는 놈을 아주 사지를 찢어주겠다.
오케이. 오케이, 판테온이 핑 와드를 뽑는다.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오케이. 판테온이 나에게 뭔가 던질 것 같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역시 던질 줄 알았어. 손을 걸군. 나랑 맞짱 뜨자, 개새끼야!
영혼까지 잃어버린 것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laughs>
아깝다. 한 대 쳐.
존나 못한다.
싫어를 말어.
필요한 한 방.
난 열심히 했다. 너에게 킬을 주기 위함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군. 이제 처음 뺐다.
그 어씨도 먹었지.
<laughs>
니들은 이럴 수 있나? 난 전략적 사람이다.
그렇군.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미안하다. <clears throat> 아, 너무 배가 아프다. 아, 이거 벌써 밀렸다. 미안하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연타.
형이 뭐 그런 거 모르니까 그냥 먹겠다.
연타.
뭐?
먹어라.
내가 먹고 캐리하겠다.
먹고 top에 살아라.
<laughs> Top에 살으라고?
우리 룸메이드 하자.
짐들.
오케이.
오케이, top 파괴한다.
오케이, 가자. 너가 캐리해라. 아니다, 내가 캐리할 테니까 그냥 너는 그냥 닥치고 그냥 있어라.
오케이. 먹어라, 내가 태어난다.
<laughs> 내가 캐리할 거다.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거야.
저런 개 나으리.
오케이, 6렙이다. 나 왜 6렙이냐?
어쩌!
왜 6렙인지 이해가 안 간다, 아직도. 렙이 왜 이렇게 높지, 나? 좋다, 다이브 가자.
오랫동안 방랑했지.
저런 미친놈. 아무리 브론즈라지만, 어?
나를 믿어라.
탱커도 족도가 있지.
나를 믿어라.
야, 이 미친놈아, 그러다 브론즈 되는 거다.
열심히 돌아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개소리냐?
우린 이러다 브론즈 됐군.
<laughs> 형을 믿어라.
Top 안 미냐? 알았다. 내 이동할 땐 노래 불러야지.
형이 다이아다.
브론즈 심야 탐험 함께 도도맨과
나아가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인팟 우리!
선택하는
<laughs> 좋다. 가자. 조심해라. 의리 하나 조심해라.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의리 하나 까불다가 따인다.
난 이제부터 리븐만 따라가겠다.
좋다. 뭐야, 왜 따라오냐?
우리 넘치는 리븐과 함께 킬을 먹겠다.
<laughs> 오지 마라. 탁 가서 경험치라도 먹고 와라.
전진! 내가 도와주겠다.
오지. <laughs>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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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리븐.
이게 뭐야?
어떤 싸움을 기다리고 있어.
이 녀석 뭐냐?
가자, 리븐. 너의 동반자 가렌.
아, 오케이, 가자. 오케이, 저 녀석. 없어. 뭐야, 저거. 랜턴 왜 하던 거냐?
오케이, 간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우리 마슈!
빼, 빼, 빼. 빼라, 빼라. 내가 실수했다.
이런 미친놈.
괜찮다, 괜찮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학살 중입니다.
거기 애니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 새끼가 또라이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우리 하나가 병신인 것 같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우리 마슈!
우리 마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랜턴!
<laughs> 너가 타면 어떡해.
오랫동안 방랑했지.
나 죽을 뻔했어. 너 왜 탔냐?
그렇지. 이런 슬감이 넘치는 게 브론즈다.
너 왜 탄 것이냐?
희생하는
그래, 너에게 스릴감을 주고 싶었다.
스릴을 위해 탄 거냐?
뚜르르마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블루 주고 가자.
오예 미치, 오예 미치, 도도맨과 함께하는 브론즈 파몸.
영혼까지 저버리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검과 의리는 우리 마시자일 것이다.
뒤돌아보지 않아.
그렇군.
우리 마시자! 우리 마시자는 하나다.
우리!
전통의 맛이 담긴 항아리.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이득이다.
탑 타워. 너는 내가 융관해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 녀석 건방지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브론즈한테 따였다. 충격이다.
저런 대대손손 3대가 통곡할 거다.
미안하다. 괜히 까불었다. 애니 아청아청 하려다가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잡혔다.
짠짜오는 내가 쌈 싸먹겠다.
오케이, 좋아. 저 녀석들 다 죽이자.
숨어있다가
저 녀석들 포탑에 피 맞는다. 바보다, 쟤네.
방패를 켜고.
짜오 봐라.
실수해서
짠짜오 어딨냐?
짠짜오 어디냐? 짠짜오 어디 갔냐?
우리 무시야!
학살 중입니다.
과거의 짐들
좋다. 립은 엄청 힘든 챔프였다는 걸 오늘 알았다.
3, 2, 1, 도망기!
나아갈 길
너 어디 갔냐?
구조한다.
돌아와라, 뒤로.
오케이, 오케이, 꺼져라.
살려달라.
나 피 6 남았다, 60 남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멋지구만. 오, 짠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짠짜오다.
<laughs> 내가 잘한 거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지랄 마라.
짜짜오가 몸을 대준 걸 내가 멋지게 잡은 거다. 근데 왜 짬짜오냐?
왜 짠짜오냐고? 녀석은 평생 짱깨배들만 해야 되기 때문이지.
저들은
<laughs> 야, 이 녀석 11분인데 블루를 안 먹었다.
대의를 위해
이 녀석 대단한 친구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루를 매우 소중히 여기는 신같은 존재로 아나보다.
어이, 짠짜오! 여기 66-1번지인데 킬 한 개 배달해주쇼.
아군이 당했습니다.
금방 간다.
Thresh 호구새끼!
스스로
저런 미친놈. 아, 미드 가야겠다.
나도 미드를 간다.
난 영혼까지 가버린
넌 오지 마라. 넌 bottom 가라.
짠짜오가 킬 배달 왔다.
그렇군.
그렇군.
괜찮다. 이 빵태찡은 내가 잡겠다.
돈 안 내고 주문도 안 받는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런 더러운 짠짜오 녀석.
죽음이
보스를 와라 돼지들아!
오케이. 나도 복 간다.
저런 브론즈 같은 녀석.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신나는 브론즈 탐험 도도맨과 개인팟.
미쳐 날뛰고
뭐야 얘.
역시 브론즈다.
있습니다.
뒤에 짜장. 저 짜장 뭐냐?
짠짜오 따르라.
<laughs>
짠짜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이 짜오 왜 이렇게 빠르냐?
왜냐면 녀석은 신속 배달이기 때문이지. 잘 튄다. 멋지다. 랜턴 타라. 잘 웃다.
오케이.
오케이. 저 짠짜오 녀석.
내 명령에
Thresh 잘한다.
짠짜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어시 먹었다.
짠짜오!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짠짜오!
오랫동안 방랑했지.
더블 킬.
저마라. 우리가 간다.
좋다. 난 집 간다. 뒤질 것 같다.
나의 검과 하트는 우리만 쉴 것이다.
좋다. 우리 좋다.
아, 씨발! 좆됐다!
<laughs> 무슨 일이야?
아니다.
난
나 도망갈라
오케이.
영혼까지 가버린 건 아니야.
했는데, 애니가 부시에 와드를 땅으로 박았다.
이런 미친놈!
무서웠다. 법이 안 통하면,
오, 너 6킬 1대 4호시냐? 너
배우리 멋지지 않냐.
모두 다 지나가는 거야.
CS가 버그 걸린 것 같다.
그렇다.
14분에 16개가 말이 안 된다.
버그다.
나 정글인데 46개인데.
그러니까 저거 버그다.
그렇지.
내가 보기엔 지금 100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제 서포트한 영상 유튜브에 올렸어요. 지금 가시면 있을 겁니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신나는 브론즈 탐험,
<laughs>
개인팟.
아, 배가 너무 아프다.
야, 이거 써먹자. 내가 녹음해줄게.
싸움을 기다리고 있어.
좋다.
브론즈 탐험할 때마다 이거 써먹어라.
나 그거 유튜브에 그거 시작할 때, 맨 처음 시작할 때 그걸 써도 되냐?
응. 형파!
<laughs> 당빠냐?
신나는 브론즈 탐험 도도맨과 개인팟.
고스란히 비치는
좋다.
배울이 좋다. 대신 수십의 10%는 내 거다.
배울이 좋다.
한 1,000원 들어오면 100원 넣어준다.
좋다, 마음에 든다.
제압되었습니다.
응! 더러운 킬!
오케이. 너 왜 죽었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죽고 싶어서 죽었다.
그렇군. 빠른 귀환을 위해서 아이템을 빠르게 살려고 하는 방법이군.
아니다, 아니지. 상대편이 너무 불쌍해서 돈 좀 주려고 죽어줬다.
그렇군. 의리 있는 남자군.
그치, 의의 기부다.
좋다. Bottom 왜 저런가?
Bottom 병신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되면 미드를 밀면 이득이다. Bottom 2차 줘라. 미드 미는 게 개이득이다.
아무도 네 말 안 듣는다. 여기는 브론즈기 때문. 신나는 브론즈 탐험 도도맨과 케이.
개인팟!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이제 bottom 내려가는 게 이득이겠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 도도맨!
난 영혼까지
왜 그러냐?
뭐냐?
나 1픽이나 깝치지 마라. 우려슈!
오랫동안 방랑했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들은 무인지는 시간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오는 거 잡을라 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냐, 이 보너스는.
나는 브론즈 탐험.
학살 중입니다.
뭐냐, 이 보너스는.
그것은 원래 짜장면을 시키면 군만두가 서비스로 따라오듯이 같이 따라오는 거다.
그렇군. 비유가 아주 적절했. 뜨아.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어!
저런 병신년, 어떻게 브론즈에서 질 수가 있냐?
어! 어! <laughs>
대대손손 3대 족장을 통과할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럴수가. 내가 중이었다니. <clears throat> 아, 가짜이님 초콜릿 5개 선물 감사합니다.
역시 쓰레쉬가 생각, 쓰레 새끼 생각이 있구먼.
그렇군. 용을 핑 찍다니. 근데 내가 죽었는데 용을 가자 하다니.
멋지고. 저런 미친놈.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저런 또라이.
저런 호구 새끼.
개인팟 모르는군. 그래 못한다.
아, 그래 호구다. 게이퍼보단 잘하는 것 같다.
아니다.
맞다.
실수에서 배우는
그 사람 실제로 봤을 때는 겁나 잘했다.
그리고 못생겼다.
아니다.
잘생겼나? 잘생겼나? 잘생기지 않았고 못생기지도 않았나?
그렇다.
뻥치지 마라!
<laughs> 미안하다.
어떤 미친놈이 그렇게 생겼냐?
어?
잘생긴 거면 잘생긴 거! 못생긴 거면 존나 못생긴 거!
어?
당연한 거지.
그런 거, 이거. 그냥, 애매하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어이, 짜오야. 짜오야, 가라. 짜오라, 아, 짜오야, 가라. 짜장 안 시켰다.
어떤 시간이 기다리고 있을까? 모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미친. 야, 저, 뽕태훈 왜 이렇게 쓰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뻥태형 원래 개세다.
뻥뻥거리는구만, 뽕태훈 새끼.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띠발 좆됐다.
뭔데 그냥 한번 휘둘렀더니 다 죽었나.
어? 뽕태훈 내가 도도맨 뽕태훈 죽인다!
과거의 진들
좋다. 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뻥태훈! 죽여버렸다! 조심해라, 뒤에 애니도 간다.
저들은
2, 1, 한방!
너 인기 많다.
둥둥칫! 저런 프로즈 새끼들 역시 따르는군!
<laughs> 잊지 마라, 너도 브론즈다.
뿡뿡! 뻥치지 마라! 브론즈 가리는 세카이제일!
영혼까지
신나는 브론즈 탐 도도맨고 케이팟!
개인팟.
실수에서 배우는
이제 라이 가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이 녀석 무자비하다.
그럼 노 멋이다!
이 녀석 잔인한 놈이었군.
그럼 베리 잔인
자비란 보이지 않는다.
어떻게 나아가야
최고의 잔인!
그렇군. 와!
아, 푸지리님 초콜릿 100개!
<laughs>
베리 고맙다!
뭐라 했냐? 다시 똑바로똑바로 대단히 얘기해줘라.
초콜릿 100개! 아, 뜨벌놈들 그만 쏴라! 저희 새끼들아! 한 놈이 세 번 쏘냐 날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clears throat> 아, 포절이야 초콜릿 정말 고마워. 잘 받을게.
저거 개뻥이다.
저거 175개 정말 잘 받을게. 고마워. <laughs> 뭐라 했나?
띠벌! 난 안 주고.
포절이는 내 팬이다.
주위를 비추는 법.
뻥치지 마라! 어떤 미친놈이 니 보러 오나? 다 날 보러 오는 거지. 우리!
우리!
모두 다 지나가게 만들어.
전통만 숨긴 브론즈 우리. 그래, 실버 우리. 회의할 땐 다같이 골드끼리 우리. 우리 집 플래티넘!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짠짜오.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Thresh 한 대만 쳐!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미친놈아.
오, 이즈! 따! 나이스.
짠짜오를 못 잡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다. 아, 너무 배 아프다. 정신이 혼미해진다. 너무 배가 아프다.
바 뒤져. 야, 바 뒤져라.
<laughs> 아니다.
아니, 뒤에 따보가 따라온다.
나 정신 없어서 뒤지면은 이 게임 진다.
야, 따보가 두 마리다.
좋다. 이거 다음에 블리츠 할 거다. 진짜 개 예능이 뭔지 보여주마. 진짜 다음 판만 하고 놀자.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아니, 놀아라. 누가 놀지. 난 지금도 놀고 있는 건데.
<laughs>
언제부터 안 놀고 있던 거냐, 그럼.
그렇군. 개빡겜이었군. 미안하다. 난 놀고 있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
혀가 꼬였다. 미안하다.
전장의 지배자.
떼따따라 했다.
신나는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너 어디 갔냐?
오랫동안 방황했지.
뒤졌다.
저 다 암살하러 간다.
아니, 진짜 김보성 아닙니다.
다른 아무도
성대모사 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만 믿어라.
트리플 킬.
개인팟,
나아갈 길은
왜?
술 잘 먹냐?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오리아나가 궁을 잘 깔아줬다.
아니, 술 잘 먹냐고.
술? 못 먹는다.
그래, 알았다.
왜냐?
시청자가 물어봤다.
마무리.
그렇군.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술 개 못합니다. 아, 그냥 술 써가지고 마시기 싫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군. 어린애 입맛이군.
그렇다. 성격도 그래서 좀 어린이스럽다.
달짝지근한 코코아를 좋아하겠군.
희생당할 없어.
그렇다.
남들이 술 마실 때 술잔에 식혜 따라 마셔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식혜 너무 맛있다.
그렇지. 식혜 짱 좋지.
식혜우리!
요즘이다.
주인을
닥쳐라.
이런 병신이라.
기다리고.
닥쳐라. 나 지금 레드 버프처럼 빨개졌다, 얼굴. <clears throat> 이거 놔줘라, 리븐. 리븐 내가 캐리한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추천, 의리! 절차도 의리!
우리우리!
그렇지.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좋다. <laughs> 코어템이 2개 나왔다.
오, 배우리 멋지다.
좋다. 너 너 top laner 아니냐? <laughs>
뭔 개소리냐?
너 top laner 아니냐?
과거의 징.
브론즈에 존재하는 라인은 자기 라인, 다른 라인 왜 없다.
그렇군. 여긴 자유민주국이군.
내 라인은 모두가 내 라인이 네 라인, 네 라인이 내 라인.
그렇군. 무서운 곳이군.
실수해서
안 무섭지?
내가 있는 곳과, 어? 저기 초대와라. 아니, 잠깐만. 이거 지금 방송 중인데.
뭔 초대? 가지 마라, 초대.
나, 그래야겠다.
일단 요거 끝내고 가라.
난 방송 중이라고 얘기하다 오겠다.
오케이.
형, 저 잠깐 방송 중이어서 방송 좀 하다 올게요. 도도맨이랑.
어.
네. 오케이.
근데 무슨 방이냐?
왜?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로키 형과 라마 형이 계신 곳이다.
아, 그렇군. 알았다.
뭐가 알았냐?
아니, 알았다고.
뭐가 알았냐고?
몰랐다고 해야 되나?
언제나 시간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내가 정신을 못 차렸나 보다. 왜 이렇게 이속이 느리지 봤는데 똥친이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불! 지금까지 모르고 있었다니.
Double kill, double kill.
형이 캐리해주겠다.
마무리.
이미 끝났다, 미친놈아.
<laughs> 그렇다.
킬 두 배다, 이 새끼야.
<laughs>
어떤 싸움을 기다려.
그렇군. 아, 너무, 너무, 막 힝하면서 게임하니까 그것도 몰랐다. 이 게임을 이기게 된 원인이 누구인 것 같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원천이 누가 한 것 같나?
당연히 나지. 당연히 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아니었으면 브론즈 탐험도 안 했다.
그렇군.
그렇지, 나에게 감사해야 돼.
역시 도도맨의 설계는 대단하다.
너무 많은 죽음을.
이겼다!
최고! 우리!
우리!
승리.
우리 킬!
좋다. 너
우리 좋다.
얼마 만에 이겨본 거냐?
많이 이겼다. 지랄 마라. 나 많이 이겼다.
정말이냐?
당연하지.
그렇군.
일단 랭겜은 몇 달 만에 처음 이긴 거긴 하다.